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배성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성대모사 하나만을 연구해 오신 우리 성대모사의 달인 결절 이성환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어, 그 선생님, 그 십육 년 동안 성대모사 하나만을 연구하셨다고?
어, 맞습니다. 예.
어, 아, 이거 누굽니까?
아, 이거, 아유, 이거 누굴까요, 이것이? 아, 누군지 아시나요, 이거? 아, 예, 어, 잘 아시네요.
아, 아, 문, 아, 문재인 대통령님이시구나.
아, 아, 요 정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어, 그럼 달인 하실 수 있는 성대모사가 몇 가지 정도 있나요?
아, 제가 할 수 있는 성대모사는 거의 한 오만 칠천여 가지 정도 됩니다.
오만 칠천여 가지 정도요?
예, 예. 하나 더 해드릴까요?
어, 예, 보여주시죠. 아니, 이거 뭐 평범한 돼지 소리 아닙니까?
아, 너 따라한 거예요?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뭐 그럼 다른 거 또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아, 다른 거, 네, 보여줄 수 있죠. 오만 칠천여 가지나 있다니까요. 예, 여러분들 개소리 아시죠? 개소리. 예, 한번 제가 개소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아니, 이거는 뭐 평범한 개소리 아닙니까?
예, 그쵸, 그쵸. 아, 특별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어, 뭐 특별한 게 없지 않습니까? 어, 특별한 거 보여주시죠.
여러분들 웃는 개소리 아시나요? 여러분 세상 살면서 웃는 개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히 없죠. 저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그럼 웃는 개소리, 아, 딱 나오네요. 저 친구거든요.
아, 웃는 누렁이군요.
제가 어렸을 때 키우던 누렁이입니다. 누렁이. 저 친구가 웃는 소리를 제가 연습 많이 했었습니다.
아, 그럼 보여주시죠.
예. 이 정도네요.
아니, 아니 달인 이거는 그냥 아까 개소리에 웃는 걸 추가하신 거잖아요.
예. 아유, 저기 사진 있잖아요. 저 친구가 그렇게 했다니까 그러네.
진짜 저 개가 저렇게 웃는다고요?
예, 예, 당연하죠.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뭐 지금까지 보여준 거는 뭐 딱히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특별한 것 좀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예. 아, 그러면 제가 오랜만에 이 아름다운 교회 왔으니까 아름다운 교인분들 중에 한 분으로 제가 한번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우리 허정철 장로님. 허정철 장로님을 제가 한번 성대모사 해줄 텐데요. 제가 오늘 하는 성대모사는 허정철 장로님께서 요새 뭐하고 계시죠?
어, 기도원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죠?
아, 그렇죠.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 허정철 장로님께서 엄청 열심히 봉사하시는 소리를 제가 연습해봤습니다.
엄청 열심히 일하시는 소리요?
예, 예, 예.
어, 어, 궁금합니다. 그러면 제가 리얼리티를 위해서 공사하는 소리, 드릴 소리를 한번 틀고 달인분께서 성대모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 영수다! 영수, 영수 권사! 영수 권사! 그 시기가 온다! 그 시기!
거시기 가져와, 그 시기.
아니 이게 뭔 이게 뭐 허정철 장로님 열심히 일하시는 소리입니까? 그냥 달인분이시구만.
아니 허정철 장로님 일하실 때 이렇게 하시죠. 아이 이렇게 끄덕이시잖아.
아, 아니 장로님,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그럼 다른 거 진짜 특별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예. 아 그러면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우리 전양근 목사님을 제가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어, 전영근 목사님 뭐 누구나 다 아시는.
아 근데 저는 이 전양근 목사님께서 앞에서 웃는 소리보단 뒤에서 웃으시는 소리, 여러분들 아무도 못 들으셨을 겁니다. 전양근 목사님 뒤에서 웃는 소리 궁금하시죠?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뒤에서 웃으시는 소리.
예, 예, 예.
아, 그럼 한번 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뒤니까 제가 뒤 돌아서 해야 되는데.
아, 예, 예.
<laughs>
아니 달인분, 아 전영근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웃으십니까?
목사님이랑 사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전 당연히 없죠.
아니, 저는 할머니 손자여가지고 사신 적 있어가지고 할머니 잠들기 전에 제가 잠깐 들었거든요. 할머니 사랑합니다.
아,
예.
아 손자셨구나.
예, 예, 예.
아, 진작 말씀하시지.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러면 요즘 저희 교회, 예, 아니 저희 교회가 아니죠. 저희 처음 왔으니까, 두 번째로 왔으니까 저희 아름다운 교회에서 요즘 제일 핫한 이벤트가 있죠. 이벤트보다는 잘 건설되고 있는 게 있죠.
어, 우리 아름다운 기도원이죠.
뭐죠? 아, 그렇죠. 저희 아름다운 기도원을 열심히 지키고 있는,
아, 박영순 권사님이요?
아니요, 벤, 벤, 잘 아시고 계시나요? 벤 성대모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뱀 귀엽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이 그냥 벤 성대모사가 아니라 벤이 여러분들 이제 성도님들이 기도원에서 기도하실 때 제가 혼자 밖에 잠깐 나갔었는데 계속 밖에서 벤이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뱀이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예, 벤이 기도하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아니죠. 아니, 너무 신실하고 은혜로워서 눈물을 나, 눈물이 날 수밖에 없었더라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예.
아, 상당히 어이가 없는데, 아, 일단은 예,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예. 그럼 다들 눈 한번 감아주시겠어요? 너무 은혜로워가지고 이게 눈을 감아야지 이게 눈물이 나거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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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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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 아니 이게 아까 그 웃는 개소리랑 뭐가 달라요, 달인님?
아니 신실하잖아. 아니 기도가 기도를 별로 안 하시나? 아니 이렇게 은혜로운 기도 소리를 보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아니 갑자기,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 아, 정말 당황스러운데, 아니 그럼 진짜 특별한 거, 진짜 특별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 되겠네요. 그러면 제가 진짜 특별한 사진을 준비했죠. 여기 멧돼지 보이시죠? 제가 밤에 기도원을 기도하면서 산책 중이었는데 이제 갑자기 저기서 멧돼지가 나타난 거예요. 저, 저런 놈이. 그래서 어, 도망가야지. 근데 다리 힘이 풀려서 무릎 꿇고 기도를 했는데 저 멧돼지가 달려들면서 멧돼지가 달려들면서 저랑 같이 기도했던 소리를 연습해봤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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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하셔야죠. 멧돼지가 같이 사람이랑 기도를 해요?
예, 달려들어서 이제 같이 기도하고 싶은 친구가 필요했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리얼리티를 위해서 저희 곤충 소리, 귀뚜라미 소리 한번 틀어드리겠습니다.
밤이 산책이니까 이제 예. 오, 안 돼! 안 돼! 요즘 자식 문제로 많이 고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멧돼지가.
아니, 아니 장난하십니까? 아니 성대모사 달인이라고 불러갖고만 아 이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고라니 한번 알려주세요.
고라니요?
네.
이번 또 뭐 기도하는 고라니입니까?
네, 당연하죠. 기도하는 고라니이기 때문에 다 기도하는 생물들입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여러분 기도 그 고라니 소리 아시나요? 네, 고라니 소리 제가 잠깐 들려드릴게요. 아! 진짜 이런 소리가 나는데, 하지만 저희 아름다운 기도원 고라니는 또 성령을 같이 받아가지고 이제 기도 소리가 다릅니다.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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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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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목사님 사랑해요!
네가 생각해도 너무 억지 같지? 아, 어이 조수, 너 성대모사 할 수 있는 거 있냐?
아유, 나도 할 수 있어요, 성대모사.
뭐 어떤 어떤 거 할 수 있는데?
그 기도원의 계곡 소리에 있는 그 물고기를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계곡 소리 한번 틀어드릴게요.
아, 시원하다.